안녕하세요, 한상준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걸리 식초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막걸리를 사야 됩니다. 막걸리를 산다. 두 번째 단계, 막걸리 뚜껑을 따요. 그리고 면포를 씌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 기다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 그러면 식초가 완성이 돼요. 어, 쉽죠? 어, 막걸리 사다가 뚜껑 따서 면포 씌우고 가만히 놔두면 식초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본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은 아, 정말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막걸리 식초 만드는 방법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준비할 게 뭐 있을까요? 준비물이 이 막걸리, 막걸리, 그리고 또 뭐요? 어, 이거 면포, 면포, 막걸리 뚜껑을 따서 이렇게 씌울 겁니다. 초파리 못 들어가게. 그리고 고무줄, 어, 그 면포를 묶어줄 고무줄, 그리고 먼저 만들어진, 잘 만들어진 식초입니다. 요 세 가지만 있으면 이렇게 정말 한 달 후에 맛있는 막걸리 식초, 천연 식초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생막걸리랑 그리고 어, 살균 막걸리 두 가지 준비를 했어요. 뭐 둘 다 식초 만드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근데 어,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생막걸리와 그리고 살균 막걸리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막걸리를 땁니다. 음, 막걸리 향. 얘를 한 잔 정도 따라내요. 한 잔 정도 따라냈습니다. 한 잔 정도 따라내고요. 그리고 어, 살균 막걸리 얘도 따서, 음, 얘는 음, 옥수수 막걸리라 그런지 옥수수 향이 나네요. 자, 얘도 한 잔 정도 이렇게 따라냅니다. 따라내고 난 후에요. 어, 여기에 뭘, 이 상태로 식초를 만들어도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잡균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먼저 만들어진 식초, 식초의 엄마, 초모, 종초, 뭐 시초 여러 말로 쓰더라고요. 자, 얘를 넣어줍니다. 얘를 얼마나 한 반 컵 정도만 이렇게 넣어줘요. 어, 아이고 어떡하지? 아이, 깔때기, 깔때기를 이렇게 꽂아서 얼마나 한 반 정도. 네, 여기도 옮겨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어, 이렇게 면포로 막걸리. 맛있다. 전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얘는 잠시 치워두고요. 생막걸리에 얘를 면포를 이렇게 씌웁니다. 왜냐하면 식초 만들 때는 음, 공기가 잘 통해야 돼요. 초산균은요, 이렇게 호기성균이라 그래서 공기 소통이 원활해야 얘가 발효를 잘합니다. 증식을 잘해요. 그래서 뚜껑을 이렇게 닫은 상태로면 공기가 잘 안 통하겠죠. 그래서 면포를 씌워서 공기 잘 통하게 합니다. 그리고 한 잔 따라냈잖아요. 한 잔 따르고 난 후에 한 반 잔만 먼저 만들어진 그 초모, 식초 엄마, 종초를 한 조금 넣어줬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 그 넣어줬는데 다 채운 게 아니라 어떻게? 한 반 잔만 채워뒀어요. 그 보, 보시면 어떻게 막걸리가 가득 찬 게 아니라 조금 내려와 있죠. 이렇게 해야 어떻게? 공기 접촉이 많아서 식초가 잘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고무줄로 이렇게 짠! 하나 끝! 그리고 살균 막걸리에도 면포를 씌워서 고무줄로 이렇게 초파리 못 들어가게, 공기 잘 통하게 하면서 초파리 못 들어가게 짠! 자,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막걸리 식초 만드는 거 끝! 이제 시간만 기다리면, 기다리면 돼요. 아, 물론 중간에 이거 한번 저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잘 섞이게. 얘도 흔들어주고 shake it shake it 해서 흔들어서 잘 섞이게. 자, 막걸리. 음, 맛있다. <laughs> 이제 막걸리를 집안에서 가장 따뜻한 곳에 두면 되는데, 초산장은 초산발효실이 가장 따뜻합니다. 그래서 초산발효실에 막걸리를 두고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따뜻한 곳에 두기 위해서 초산발효실에 왔어요. 지금 날이 많이 차가워져서 따뜻한 곳으로 왔는데, 어...
항아리마다 이불을 다 쓰고 있죠. 온도를 보면 이렇게 삼십 도 이상. 근데 온도가 조금씩 다른 거는 그 온도계 센서 있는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온도는 삼십 도 이상이 됩니다. 자, 초산발효실에 살균 막걸리 그리고 생막걸리를 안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좀 더 따뜻하라고 이불 속에다가 얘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불을 이렇게 덮어서 아. 이렇게 해서 아, 한 달, 한 달이 지나면 막, 그 막걸리, 맛있는 막걸리 식초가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한 달 있다가 정말 막걸리 식초가 잘 되, 되었는지 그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개월 정도 지나면 막걸리 식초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만들기 쉬운 막걸리 식초. 첫 번째, 막걸리를 사서 어, 생막걸리든 살균 막걸리든 관계없어요. 막걸리를 사서 뚜껑을 따고 한 잔은 따라내고, 그리고 따라낸 양의 반 정도의 먼저 만들어진 식초, 초모, 식초를 추가를 해줍니다. 종초를 안 넣어도 되는데 넣어주는 이유는 잡균 오염을 방지를 하고 식초가 잘 발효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종초를 넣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집안에서 가장 따뜻한 곳, 아, 그전에 면포 씌워야 되겠죠. 공기 잘 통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집안에서 가장 따뜻한 곳, 보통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람이 거주하는 환경이라면 싱크대 밑에 이렇게 넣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잊어버리시고 가만히 놔뒀다가 언제? 일 개월 정도 지나서 그 막걸리 상태를 한번 보세요. 그때는 새콤한 식초로 변해 있을 겁니다. 아, 세상에서 가장 만들기 쉬운 막걸리 식초, 아무것도 아니죠. 한번 직접 따라해 보시면 정말 식초의 무궁한 세계, 발효의 무궁한 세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그리고 행복한 날, 감사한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